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교재 43페이지 연습도면 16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REC 420, 297, 직선 210, 그 다음에 90, 원의 위치를 먼저 찾을게요. 105, 그 다음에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의 크기 지름값 120, 원의 크기 35, 불필요한 선들 지우고, 직선 30, 그 다음에 이 원과 자연스럽게 직선이 이어져 있죠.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 접점, 원의 접점 클릭, 그 다음 직선으로 4분점을 이어주겠습니다. 다음 직선 30, 50 길게 하나 그리고 교차되는 지점에서 호를 그려주면 되겠죠. A 스페이스, 시작점, 끝점, R값 60. 치수를 기입을 하겠습니다. DLI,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점과 점을 클릭을 해서 치수를 기입을 하고, 만약에 저처럼 잘못된 값이 나온다면 정확하게 확대를 해서 끝점을 다시 찍어주시면 돼요. 다음 DRA, 여기도 마찬가지로 DDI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용자 환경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